이미 우리는 과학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이 문명이라는 것이 이미 우리를 지배하고 있지요. 자동차를 타고 다니시거나 전화기, TV, 컴퓨터 이런 거 다 이 과학 문명이 기독교 신앙인들의 관계 속에 깊이 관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는 우리가 내가 신앙을 가졌다고 해서 이런 과학적인 문명적인 걸 받아들이고 사는 데 있어서 불편함을 느끼거나 갈등을 느끼지 않습니다. 그런데 언제 갈등을 느끼느냐? 과학적인 배경을 가진 이론이 기독교에 대해서, 성경에 대해서 뭔가 증명하려고 할 때 우리는 상당한 신앙적인 부담을 갖고 또는 때때로 과학을 하는 사람들과 충돌할 때가 있습니다. 과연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지금 21세기 과학 시대, 우주를 왔다 갔다 하는 이 시대에, 인간의 유전자를 완전히 이렇게 분석하는 이 시대에 과연 신앙과 과학은 공존할 수 있는가의 문제. 특별히 우리가 가장 많은 딜레마에 빠지는 주제 가운데 하나가 1859년도에 발표한 찰스 다윈의 진화론 이후에 인간은 창조된 것이냐 아니면 진화된 것이냐, 이 문제에 대한 갈등과 수없는 도전과 질문을 받고, 또 여러분도 아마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갈등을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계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제가 오늘 이 진화론에 대한 얘기를 조금 꺼낼 건데, 오늘 제가 여기서 말하는 진화론자들은 좀 전통적 진화론자들에 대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이 전통적 진화론자들은 이런 거죠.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가 조그만 미생물로부터 진화가 되었다. 따라서 이 진화론에 따르면 인간 역시 진화의 산물이고, 인간과 가장 비슷한 생명체인 유인원과 인간은 그 조상이 같다는 거예요. 자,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반대로 얘기하죠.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이 진화론이 발표됐을 때 특히 백인들이 아주 자존심의 상처를 많이 입었었어요. 그 당시에 진화론이 발표된 지 150년 됐거든요. 그러니까 백인들이 우월주의를 가지고 있었는데 자기들의 조상이 원숭이라고 하니까 굉장히 그 진화론에 대해서 공격적이고 여기에 신앙과 감정의 문제가 겹치면서 이 진화론이 기독교로부터 정죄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인간이 과연 진화의 산물인가 창조의 결과인가? 이 논란이 다윈의 주장이 시작된 150년이 지난 지금도 계속해서 이 논란은 뜨겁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가장 심각한 문제 중에 하나가 학교에 가면 학생들이, 우리도 그랬지만 지금 우리 자녀들이 학교에 가면 진화론을 배웁니다. 그리고 교회에 오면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다, 이렇게 창조론을 배워요. 만약에 시험을 보면 창조론, 하나님이 인간이 어떻게 세상에 있게 됐는가 존재에 대해서 설명하라 그러는데 창조론 쓰면 답이 안 나오는 거죠. 그냥 아이들은 학교에서 진화론을 배우고 교회에 오면 창조론을 배워요. 학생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기독교 신앙을 가진 과학자들 또는 관련 산업 종사자들의 입장에서는 늘 이 문제가 고민이에요. 어떻게 보면 이중생활을 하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를. 교회와 다르고 세상에 나가면 또 다른 문제. 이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둘 중에 하나를 포기해야 되는 거 아니냐. 신앙을 가지려면 세상적인 걸 포기하든지 아니면 세상에서 살다 보면 신앙을 포기해야 되는 것 아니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자, 오늘 제가 요한복음 8장 32절을 오늘 본문 말씀으로 정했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자, 그대로 두세요. 진리가 뭡니까? 참된 것을 진리라고 하죠. 거짓에서 벗어나서 참된 것을 찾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우리가 자유하게 된다. 아, 이게 진짜구나 라는 것을 사람들이 찾으면 그때 사람들이 자유함을 누리게 된다. 이게 성경이 얘기하는 거예요. 자, 기독교하고 과학이 공통으로 추구하는 게 있어요. 공통 분모가 있어요. 기독교 신앙과 과학이 같이 추구하는 공통 분모 중에 하나가 뭐냐? 둘 다 진리를 추구한다는 거예요. 과학은 보여지는 현상에 대한 것들을 밝혀내기 위한 진리를 쫓아가는 거고, 기독교 신앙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안에서의 진리를 쫓아가는 게 기독교 신앙이에요. 그러니까 양쪽 다 진리를 알고 싶어 해요. 그래서 사실은 과학과 기독교 신앙 모두가 진리를 찾는다면 양쪽 다 자유를 누리고 진리에 대해서 일치된 주장을 해야 되는데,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실제 상황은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요? 둘 중에 하나는 진리가 아니다. 그래서 고 이병철 회장도 기독교에다 물어본 거예요. 진화와 창조 둘 중에 어느 것이 진리입니까? 라고 질문했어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과학과 창조 어떤 게 진짜라고 생각하십니까?
자, 과학자들이 성경을 보면, 과학자들이 보는 성경은 그들의 눈으로 볼 때 이런 질문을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실제로 과학자들이 기독교의 성경에 이런 질문을 합니다. 우리는 인류 최초의 시작이 창세기 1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태초에 아주 오래전 과거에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다. 그리고 창조가 시작된 지 6일 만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남녀 인간을 만드셨다. 이렇게 분명하게 나오죠. 그러니까 성경은 창조론에 대해서 뭉뚱거리지 않고 분명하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성경 구절을 우리가 아닌 일반 과학자들이 이 성경을 보면 과학적으로 물어보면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자, 지금 성경에서 말하는 6일이 현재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24시간을 기준으로 한 6일인지 아니면 전혀 다른 시간의 단위인지 알 길이 없다. 왜? 태양의 빛과 지구의 자전현상 때문에 우리는 하루라는 시간을 경험하게 됩니다. 근데 창세기의 기록대로라면 태양은 창조 주간에 4일째 돼서야 만들어졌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지구가 지금 같은 속도로 돌았는지도 의문이고, 따라서 태초의 일주일이, 성경이 말하는 일주일이 지금 우리가 경험하는 7일인지 아니면 뭐 7,000년인지 7만 년인지 알 방법이 없다. 또 두 번째, 아무 형태가 없으신 영이신 하나님의 모습을 따라 흙을 재료로 인간을 만든다는 표현 역시도 이해하기 힘들다. 제가 지난주에 설교할 때 여러분 영을 뭐라고 그랬어요? 히브리어나 헬라어로 해석하면 숨, 바람 이런 뜻이라고 그랬잖아요. 하나님은 영이신 존재다. 우리처럼 물체를 가진 존재가 아니라 그랬죠. 그런데 그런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흙으로 인간을 만드셨다고 하는데 바람을 어떻게 흙으로 표현할 수 있느냐, 이런 게 이해가 안 된다. 자, 이런 질문을 받으면 성경 표현의 모호함이 성경이 너무 비과학적인 것이지 않느냐라고 말할 수 있지만 저는 절대로 그렇지 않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성경은 절대 비과학적인 책이 아니에요. 그럼 왜 과학자들이 볼 때는 그렇게 과학적인 논리에 이 성경이 안 맞는다라고 말하냐? 그 이유가 있습니다. 성경이 밝히려고 하는 핵심 내용은 과학적 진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은 과학과는 차원이 다른 진리에 대해서 말하는 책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성경의 창조의 이야기의 골자는 우리한테 해주고 싶은 성경의 제일 중요한 얘기는 이 세상은 우연히 생긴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세밀한 계획과 의도에 따라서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창조물 가운데 인간이 만들어진 것도 분명한 삶의 목적이 있어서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그게 성경이 우리에게 해주고 싶은 가장 중요한 얘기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반면에 진화론자들이 보면, 전통적인 진화론자들이 보면 뭐예요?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이 다 우연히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진화론은 그거 아닙니까? 인간도 누가 만든 게 아니에요. 저절로 어쩌다 보니까 생겨난 존재. 그게 인간이라는 거예요. 진화론자들이 말하는. 자, 그렇다 보니까 사실상 인간이 삶에 목적 없는 존재예요. 그냥 우연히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냥 사는 거지 무슨 목적이 있어 사는 게 아니라는 거죠. 자, 그렇게 보면, 그런 존재 가치로 인간을 보면 미생물이나 인간이나 다를 바가 없어요. 그래서 이 전통적인 진화론적 가치 아래에서 사람들이 제일 많이 실수하는 게 뭐냐? 살인을 많이 저지르게 돼요. 우리가 가축의 생명을 빼앗는 거나 사람의 생명을 빼앗는 거나 진화론적인 생각을 가지면 다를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 진화론을 받아들이는 사람들 가운데 인류 앞에 엄청난 죄를 지은 사람들이 많아요. 그 대표적인 게 인종차별이에요. 19세기에 백인들이 호주를 점령했을 때 그 당시에 이 백인들이 호주에 딱 가보니까 원주민들이 있는 거예요. 호주에 원래 살고 있는 원주민들이 있었는데 백인들이 딱 보니까 이 사람들은 자기들하고 좀 등급이 다른, 아직도 진화가 덜 된 유인원 정도로 취급을 합니다. 자기들은 진화가 완전히 된 백인이고 이 사람들은 원시인들은, 원주민들은 아직도 진화가 안 된 존재로 봅니다. 그래서 그 당시 호주에 100만 명의 원주민이 살고 있었는데 백인들이 다 죽이고 7만 명 살아남아요. 그러면서도 그 많은 생명을 죽이고 사람들을 살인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백인들이 원주민을 학살하고 아무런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았다는 거예요. 또 이 진화론이 주는 위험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 진화론을 갖게 되면, 진화론을 우리가 탁 믿고 받아들이는 순간 하나님의 존재를 무시하고 하나님의 존재가 필요 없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왜? 생명이 시작되기 위해서도 유지되기 위해서도 발전하기 위해서도 하나님은 필요치 않다는 거예요. 그냥 수억 년 전에 우연히 발생한 미생물을 적절한 환경에 그대로 놔두면 저절로 사람까지 진화된다는 논리가 진화론인데, 뭐 누군가가 생명을 만들고 생명을 창조하고 이런 게 필요하지 않다라고 해서 진화론은 결국 신앙으로 가면 하나님의 존재를 무신론적인 철학과 신념의 산물로 만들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와 과학이 하나님의 존재를 놓고 대립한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저는 한 가지 문제 제기를 과학자들에게 하고 싶어요. 왜 이렇게 되었느냐? 자, 보세요. 과학도 하나님이 창조한 거예요. 우리가 음악도 하나님이 창조해 주신 거고, 문학도 하나님이 창조해 주신 거고, 이 모든 세상이 존재하는 건 하나님의 창조물이에요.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고 1차적인 자연을 창조한 그것 가운데서 우리가 다시 또 창조하고 창조해서 나온 게 지금의 문화라는 거예요. 과학도 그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 왜 하나님의 창조물 가운데 하나인 과학과 신앙이 이렇게 대충돌을 해야 되느냐? 그 이유 가운데 하나가 뭐냐? 진화론이 과학이 추구해야 될 진리의 한계를 무모하게 넘어섰다는 거예요. 자, 과학이 뭡니까, 여러분? 과학은 눈으로 볼 수 있는 영역을 표현하는 게 과학이에요. 눈으로 볼 수 있는 영역. 그게 과학이에요. 그러나 신앙은 뭐예요? 종교는 눈으로 볼 수 없는 세계를 다스리는 것이 신앙이에요. 그런데 눈으로 보이는 물질의 세계를 가지고 모든 것을 다 설명하려고 하면 결국 과학과 종교는 충돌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과학은 과학의 자기 역할이 있고 종교는 종교대로 자기 역할이 있는데, 과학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온 세상과 그 작동 원리를 그냥 이성적으로 설명하면 돼요. 하나님이 만든 이 자연이 어떤 것이다라는 것을 설명하는 게 과학이면 돼요. 반면에 신앙은 이 세상 만물을 만드시고 운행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진실을 밝히는 거예요. 그런데 과학이 자기 본분을 넘어서는 거예요. 과학이 종교의 영역까지 들어와서 하나님에 대한 규명을, 하나님에 대한 존재를 과학적으로 자기들의 논리에서 막 얘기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것은 대혼란과 충돌을 일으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자, 한번 따라합시다. 성경은 과학책이 아니라 신앙의 고백서입니다. 자, 제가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지금의 과학자들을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가장 기적적인 이야기 하나로 초대를 해봐요. 홍해바다가 갈라지는 사건으로 과학자들을 초대했어요. 그래서 과학자들한테 이걸 좀 봐라. 기적이라는 걸 봐라. 그리고 보여줬어요. 그랬더니 과학자들이 홍해바다가 갈라지는 걸 어떻게 하느냐? 과학자들이 하는 게 그런 거 아니겠어요? 우선 비디오로 촬영을 하겠죠. 그리고 분석을 할 거예요. 풍향, 바람이 속도가 얼마나 되고, 뭐 물의 흐름이 어떻고, 토질이 어떻고, 뭐 이런 걸 분석하겠죠. 과학자 눈에 보이는 대로. 그리고 결론을 내는 거예요. 기상이변이 일어났다.
홍해 바다가 갈라지는 사건을 과학자들한테 보여주면 그들이 그걸 보고서 우리한테 내놓는 이야기는 기상이변이 일어났습니다. 그게 전부예요. 그런데 그 사건을 신앙인들이 보면 뭐라고 할까요? 이건 기상이변이 아니라 하나님의 살아계신 존재를 보는 거예요. 똑같은 사건을 보면서 과학자들은 기껏해야 보이는 것만 가지고 표현하니까 기상이변이 일어났습니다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지만, 신앙인들이 봤을 때는 성경을 기반으로 믿고 사는 사람들이 그 사건을 봤을 땐 하나님의 존재를 거기서 느끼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과학은 과학의 자기의 영역이 있는 건데 그 영역이 결코 종교의 영역에 넘어와서 모든 것을 다 규명하려고 하는 자체가 모순이라는 거예요. 제가 지난주에 얘기했잖아요. 우주에 대해서 과학자들이 5%도 다 모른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5%도 모르는 과학자들이 우주가 어떻게 시작됐고 우주가 어떤 행성들이 있는데 거긴 뭐가 어떻고 법칙이 어떻고 마치 모든 걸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장황하게 설명하는 것은 눈 가린 소경이 코끼리 다리를 만지고 코끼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것과 똑같다는 얘기예요. 많은 분들이 우리 교회도 이제 과학에 종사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뭐 이공계에 계신 분들도 많으시고 생명공학 같은 것 연구하시는 분도 많으시고 의사들도 계시고. 근데 그런 분들에게 제가 꼭 정중하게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현대 과학기술이 지금 비약적으로 발전하면서 여러분 솔직히 이 현대 과학은 너무너무 위험한 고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최근에 조류독감 바이러스를 연구하던 미국하고 네덜란드 생물학자들이 양국 정부의 강한 제재를 받았습니다. 이 두 나라의 생물학자들이 사람에게도 없는 조류독감 바이러스를 공기 중에 어떻게 감염시키는가에 대한 법을 연구했습니다. 그리고 작년 8월에 이 생물학자들이 자기들이 연구한 이 논문을 네이처와 사이언스지에 제출을 합니다. 그런데 이걸 안 미국 정부하고 네덜란드 정부가 직접 나서서 이 과학자들이 그 논문을 게재하지 못하도록 압력을 넣고 결국 못하게 하죠. 왜? 이 논문에 의하면 이 지금 사람에게 옮기는 조류독감 바이러스가 치사율이 60%래요, 현재. 근데 이게 공기 중에 이렇게 떠다니면서 우리가 숨을 들여 마시는데 그냥 이렇게 감염이 되면 이거는 이게 백신도 없고 이게 사람이 감염되면 60% 이상 이게 사람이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미국하고 네덜란드 정부가 너무나 위험한 연구 결과가 만약에 발표됐는데 이게 이 기술이 테러 집단에게 넘어가거나 아니면 실수로 유출됐을 때 이 지구상에 엄청난 재앙이 발생할 것이다. 그래서 정부 차원에서 이걸 막았던 거예요.
그러다가 결국은 또 이런 것들을 반대하면 안 된다, 강제로 반대하면 안 된다, 이런 여론 때문에 정부하고 생물학자들하고 타협을 하지요. 상당히 많은 부분을 편집한 형태로 이 논문을 지난 5월 2일 네이처에 발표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기술이 인류 대재앙의 원인이 될지 아니면 백신과 치료제 개발의 기폭제가 될지 인류는 지금 이 논문을 보면서 가슴을 졸이고 지켜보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현대 과학이 우리에게 제공하고 있는 게 다 편리한 것만은 아니라는 거죠. 현대 과학이 우리에게 제공하는 모든 결과물은 이렇게 양날의 칼과 같아요. 우리에게 분명한 이점도 있지만 거기에 따르는 부작용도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게 뭐예요? 원자력 같은 거예요. 원자력이 없으면 우리가 이렇게 전기를 쓸 수가 없어요. 전기가 공급 안 되면 우리 전력난 때문에 여러분 에어컨 가동 못하고요. 오늘 제 마이크도 안 켜집니다. 찜통 같은 곳에서 예배 드리셔야 돼요, 여러분. 상상하기도 싫지요? 무슨 얘기를 하면 좀. 그런데 그렇게 원자력이 중요한데 그게 과학이 주는 혜택인데 만약에 그 원자력을 잘못 관리해서 일본의 원전처럼 그게 문제가 되면 인류의 또 다른 재앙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과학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다 좋고 그것이 과학적이라는 것이 우리 신앙인들에게도 신앙을 무시하고 전부 과학적인 것으로 가야 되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지금 현대 과학은 어느 때보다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절실히 필요하다는 거예요. 자신들이 만들고 연구한 이것이 옳은 것인지 바른 것인지 행복한 것인지 불행한 것인지 예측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정확한 가이드가 필요해요. 지침서가 필요해요. 그게 바로 신앙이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현대 과학자들이 자신들이 연구하고 자신들이 만든 논리를 가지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창조를 믿고 신앙 안에서 그런 것들을 개발하고 쓴다면 과학자들은 더 겸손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과학이 마치 하나님을 증명하고 하나님 대신해서 생명을 만들고 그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에 나오는 바벨탑 아닙니까? 하나님 대신 우리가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게 바벨탑이라는 거죠. 인간이 교만해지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런데 신앙이, 성경이, 창조론이 그런 과학자들이 갖는 교만함을 겸손한 마음으로 만들어서 그 과학이 주는 이성의 논리와 과학이 주는 그 유용함을 하나님 앞에 건강하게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지성인들이, 공부하신 분들이, 뭘 연구하고 책 좀 봤다고 하는 분들이, 배운 분들이 사실은 그런 측면에서 더더욱 책임을 느끼고 신앙을 가지셔야 돼요. 지난 2009년도에 다윈의 진화론 발표 150주년을 맞이해서 영국 성공회가 이런 성명을 발표했어요. 종교의 신비로움과 과학 발전의 경이로움 사이의 건강한 균형은 필수적인 것이다. 여러분, 우리 꿈의 교회가 소속된 교단이 어디예요? 모르고 나오시는 분도 많지요? 우리 꿈의 교회는 감리교회에 소속돼 있어요. 근데 우리 감리교의 특징은 이성과 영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교단이에요. 뭐 기도만 해가지고 교회가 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공부 많이 하고 책 많이 읽는다고 좋은 목회자나 신앙생활 하는 것도 아니다. 그 사이에서 이성과 영성의 균형을 적절하게 잘하는 것, 이것이 감리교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에게 과학적인 이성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인간에게 영혼을 사모하는 영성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현대 과학과 기독교 신앙은 서로 앙숙이 되어야 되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 돕고 보완하고 하나님의 진리를 탐구하는 좋은 사이의 파트너가 되어야 돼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세상에서 그런 좋은 직종에 또 앞서가는 자리에 서 계시는 우리 교인들이나 세상 많은 분들, 현대과학은 기독교 신앙을 통해서 겸손을 배우셔야 돼요. 그리고 기독교 신앙은 현대과학을 통해 더 건강한 영성을 유지해야 돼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아름다운 신앙의 여정이 계속 이어져야 할 줄 믿습니다. 다 하나님이 주신 건데, 과학은 마치 사단이 준 것처럼 하나님께 아닌 것처럼 얘기할 필요도 없고, 과학자들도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면서 마치 인간이 인간의 머리로 마치 모든 것을 우주와 이 창조의 질서까지 우리가 다 규명할 수 있다고 생각하며 그래서 신은 없다고 말하는 이 무지몽매한 그런 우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언제나 성경에 비추어서 우리를 겸손하게 만드는 것, 그것들이 지성인들이, 이 세상의 리더들이 가져야 될 책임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꿈의 교회 성도들은 정말 신앙에 함몰되어서 신앙밖에 모르는 사람도 아니라, 또 너무 배워서 너무 많은 걸 알아서 신앙은 마치 옛날에 사람들이 만든, 우리 부모님 세대에 만든 그저 인간을 위로하기 위한 하나의 그런 무슨 종교성 내지는 심리적인 것으로 취급하며 교회를 그냥 선데이 크리스천 나오는 것으로 만족하지 마시고, 분명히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그 살아계신 하나님 속에 점점 더 세상이 규명되고 모든 것들이 이렇게 정리화되어가는 시대에 과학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와 성경의 가치와 세상의 흐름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알 수 있는 계기로 삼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적어도 우리 꿈의 교회 나오는 성도들 이단에 함부로 빠질 필요도 없고, 신앙생활하면서 신앙의 회의를 느낄 필요도 없고, 언제나 이 두 가지의 균형 속에서 정말 야, 내가 정말 예수 잘 믿었구나, 그리고 정말 예수 믿는 게 보람이구나 라는 것을 느끼고 고백하고 전할 수 있는 건강한 그리스도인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 주일에는요, 이런 주제를 설교를 하겠습니다. 꼭 예수만 믿어야 됩니까? 종교가 많은데, 이 지구상에 종교가 얼마나 많은데, 역사 속에 종교가 얼마나 많았는데, 지금도 우리 주변엔, 특히 우리나라는 다종교 사회예요. 종교가 국교가 없어요, 우리나라는. 그래서 많은 종교를 공존하는 나라, 지구상에서 가장 많은 종교가 공존되고 있는 나라가 우리나라인데, 또 지구상에는 지금 종교들끼리 충돌하는 그런 전쟁도 많이 일어나는데, 왜 기독교인은 유독 예수만 믿어야 영원한 생명을 얻고 구원을 얻는다고 얘기하느냐? 이 질문에 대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 질문을 도전적으로 던지기 때문에 이 질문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성경을 기반으로 해서 이 문제에 대한 답을 다음 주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